안녕하십니까. 위드리의 조쌤 박입니다. 오늘 또 우리 튜브 가족들 활기찬 기분 좋은 하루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위드리는 일 인 유튜버 되기 맞춤 채널입니다. 유튜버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많이 시청하시고 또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초에서부터 발전 고급까지 체계적이고 구조화된 콘텐츠로 열심히 열심히 보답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스마트폰으로 프로필 사진 만들기와 적용하기입니다. 자, 여기에 사용되는 어플은 Mirror라고 하는 어플을 사용하겠습니다. Mirror. 자, Mirror 어플은 이런 모양입니다. 자, Mirror 어플을 클릭해서 활성화 시키겠습니다. 자, 이 Mirror 어플이 없으신 분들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검색창에 Mirror, 우리말로 미러라고 하거나 영어로 M I R R O R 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어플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자, 저는 이미 다운을 받아 놓았기 때문에 미러를 클릭하면 이렇게 활성화가 됩니다. 자, 저 위에 있는 이 부분, 이 부분을 클릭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카메라 모양이 나오는데 이 동그라미 안에 얼굴이 쏙 들어가도록 한 후에 카메라 버튼을 눌러서 촬영을 합니다. 스스로 알아서 이렇게 나에 대한 이모티콘이 이렇게 만들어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만들어진 이모티콘을 다운로드 받겠습니다. 여기 프리미엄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요금을 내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 부분을 클릭을 해서 여기 저장 버튼, 저장 버튼을 터치하면 갤러리로 다운이 되어집니다. 다시 다운받고 싶은 이미지를 터치를 하고 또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다시 왼쪽 위에 있는 X 버튼 누르고 빠져나오기 해서 다시 다운로드 받고 싶은 이미지를 클릭을 한 후에 다시 저장 버튼을 눌러서 저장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내가 저장하고픈 이미지를 모두 다 저장할 수 있습니다. 내가 저장한 이미지는 여기 갤러리, 여기 갤러리 안에 저장된 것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Mirror 어플을 활용해서 만드는 내 프로필 사진을 내 유튜브 채널에 적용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스마트폰에서 유튜브를 실행합니다. 여기 유튜브, 유튜브를 클릭해서 실행합니다. 자, 이 화면은 광고 화면인데 당황하지 마시고 아래에 있는 왼쪽으로 화살표를 눌러서 빠져나가게 합니다. 자, 저 위에 있는 오른쪽 상단에 있는 계정 버튼을 클릭합니다. 내 채널의 계정이 맞는지 확인한 다음에 계정이 맞으면 그 아래에 있는 내 채널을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여기에 있는 설정 아이콘, 설정 아이콘을 클릭하고 들어가서 하단에 있는 자세히 알아보기를 터치합니다. 자, 상단에 사람 아이콘을 다시 한번 클릭합니다. 자, 내가 들어가려고 하는 계정이 이 계정이기 때문에 이 계정을 터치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 상단에 있는 계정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계정 클릭, 그 카메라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방금 전에 만들었던 내 프로필 사진을 가지고 오면 됩니다. 자, 여기 Mirror 어플, Mirror 어플을 터치한 후에 방금 만들었던 프로필 사진이 쭉 보이는데 여기에서 가지고 오고픈 사진을 터치하면 됩니다. 자, 저는 이 사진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터치합니다. 프로필 사진으로 설정을 터치합니다. 자, 그러면 방금 가지고 온 내 프로필 사진이 이렇게 내 채널에 적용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빠져나오기를 해서 내 채널에 적용된 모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빠져나왔습니다. 자, 유튜브 다시 실행합니다. 내 채널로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내 채널 아이콘이 적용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번 시간에는 스마트폰으로 내 프로필 사진 만들기와 그 프로필 사진을 내 유튜브 채널에 적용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튜브 가족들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튜브 가족 모두 화이팅!